안녕하세요.
산소사랑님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제주도 남쪽에 있는, 서귀포 남쪽에 있는 쇠소깍에 와 있습니다.
우!
보세요, 쇠소깍. 완전 검은 모래 해변 쪽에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예전에 십몇 년 전에 이렇게 저희가 왔을 때는 테우라고 저렇게 그 커다란 배 타고선 구경하는 것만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각배가 있네요. 그래서 완전 한 명만 죽어라 고생하면 나머지 한 명은 되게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한 명만 고생하면 돼. 한 명만. 한 명만. 재밌어요. 이게 둘이 2인 타는데 2만원, 한 명당 10,000원.
20분.
뭐 25분 정도, 20분 정도 탄다고 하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경험 해보는 것도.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저쪽에는 바다에는 파도가 엄청 치지만 여기는 되게 한적합니다.
끝내주네. 아이고.
25분이라는 시간이
유후.
멋있네.
진짜 멋지다. 와, 이게 멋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아지니까 저쪽에 폭포가 생겨버려가지고 평소보다 물량이 많아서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들어가지 못하게 지키네요. 다른 때 같았으면 저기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와.
그래 좋지?
너무 좋다.
저 안에 보물이 있죠. 보물이 있거나 또는 괴물이 산다는 전설을 갖고 있는 동굴입니다.
개소리.
쇠소깍의 괴물이. 어우, 저기 막 움직여. 안에서 커다란 구렁이가.
어디서 그런.
위험한 곳이지요. 조심하세요. 가까이 갔다 잡아먹혀요.
아니, 빨리 젓지 말아줄래?
<laughs> 르르랄, 아유, 이게 끈적거려.
놀이 중에 놀이는 뱃놀이.
야, 저 진짜 원숭이처럼 생겼다.
그니까. 진짜 원숭이 같다.
그러니까.
대호를 스쳐 지나갑니다.
핸드폰 잡으세요.
네. 대박!
대박. 굉장히 잘 나와요.
사장님 너무 재밌어요!
360도 회전샷이야.
완전 사장님 최고!
감사합니다.
우!
빠질 뻔했어, 빠질 뻔.